안녕하세요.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 제가 오늘 제품을 한번 리뷰를 할까 싶어서 카메라를 들게 되었습니다. 리뷰를 할 제품은 뭐냐고 하면은 이 스마트워치입니다. 정말 저렴하면서도 작동이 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물론 제가 한 2주 정도를 차고 실사용을 해봤고요. 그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1.66달러, 거기다 배송비 무료로 해가지고 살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이 제가 의심을 했습니다. 왜냐고 하면 보통 스마트워치라고 하면은 갤럭시 워치 같은 경우에는 거의 20만원대죠. 그리고 아이폰의 아이워치 같은 경우에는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도 마찬가지로 갤럭시 워치를 사용해봤던 입장으로서 갤럭시 워치를 사용하면서 처음에는 신기해서 이렇게 저렇게 몇 가지를 사용해 보다가 결국에는 시계 용도로 사용하게 되죠. 그러다가 시계 용도로 사용하게 되다가 스마트워치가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우리가 충전을 해야 되잖아요. 그것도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중고시장에 팔아버렸는데요. 다시 요게 보이길래 그냥 장난삼아서 하나 사봤는데 정말 기능들이 되더라고요. 일단 제가 제품을 언박싱해서 사용했는데, 일단은 이 보시면은 중국어하고 영어로 해가지고 설명서가 되어 있고요. 설명서는 제가 읽어가지고 대략적으로 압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스마트워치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데 간단하게 아니면 부담 없이, 그리고 사용할 사람들은 사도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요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사용법, 그리고 제가 실생활 사용했던 부분들을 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충전을 하실 때는 보통 스마트워치는 무선 충전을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저렴한 버전이다 보니까는 이렇게 USB 형식으로 해서 꽂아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스마트워치, 우리가 보통 하는 스마트워치, 갤럭시나 애플에서 나오는 거는 하루에 한 번씩 충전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능이 그런 고급 제품보다는 기능이 좀 빠져 있는 건 있지만은 3일을 갑니다. 그래서 좀 덜 번거롭다 라고 일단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충전 시간도 거의 한 10분에서 15분 그 정도면 다 충전이 될 정도로 금방 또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는 햇빛이 정말 강할 때는 잘 안 보입니다. 좀 햇빛이 좀 약할 때, 그럴 땐 잘 보이고 밤에는 확실하게 잘 보입니다. 그리고 이 밴드도 생각보다는 괜찮아요. 우리가 사용했던 스마트워치의 밴드하고 저는 느낌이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재질도 비슷한 재질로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착용감도 그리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걸 제가 제일 많이 사용을 했던 거는 뭐냐고 하면은 첫 번째는 시간이고요. 두 번째는 스마트폰을 제가 어디 놔두고 놔둔 것을 어디에 몰랐을 때 찾는 looking for 스마트워치, 스마트폰을 찾을 때 요거를 또 사용을 했었고요. 그리고 또 사용하는 게 이 잠자리, 제가 어떻게 잘 잤는가, 잠자리를 얼마나 잘 잤는가를 또 분석해주는 또 앱이 있더라고요. 요것도 사용을 하고 잘했고요. 그리고 한 분씩 지금은 제가 혈압이 없지만은 예전에 혈압이 있었는데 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제가 보기에는 한 95% 정도 정확한 것 같아요. 여기서 보시면은 혈압하고 수분량 그리고 그 다음에 맥박수 요런 것들을 잴 수가 있거든요. 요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좋았고요. 그리고 당연하게 기본적으로 우리 스마트워치들이 하는 게 요런 거잖아요. 얼만큼 걸었고 그리고 얼만큼 칼로리 소비했고 요런 건데 요런 것까지도 다 재줍니다. 그런데 이 가격이 1.66달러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정상 가격은 보니까는 한 4, 5달러 하더라고요. 4, 5달러고 하면은 한 5에서 6에서 한 7,000원 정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정도인데 지금은 알리에서 공격적으로 지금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이 제품을 1.66달러에 단돈 2,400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괜찮게 사용하고 있어 가지고요. 한번 관심 있는 분이라고 하시면은 한번 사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지금 절찬리에 <laughs> 지금 한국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저렴하게 팔고 있는 스마트워치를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제가 한 2주간 사용해 가서 이 기능들은 제가 다 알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 어떻게 사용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또 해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